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오늘은 32번째 비전공 시간입니다. 무슨 무슨 기전력이 들어가는 용어들입니다. 제가 예전에 기전력을 전압 혹은 전위차, 전위 등과 함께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기전력이 들어간 용어들, 그래서 기전력, 유도기전력, 유기기전력, 역기전력에 대해서 한번 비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전에 했지만 기전력입니다. 기전력은 영어로 electromotive, 전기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된 포스입니다. 힘. 그래서 기전력이란 두 점 사이에 전위차를 발생시켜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힘을 기전력이라고 합니다. 모든 기전력. 그래서 기전력이라는 것은 그냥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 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유도기전력은 뭐냐? 실제 유도기전력과 유기기전력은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패러데이 렌츠의 전자유도 법칙 들어보신 적 있나요? 유도기전력이라는 것은 전자유도 현상입니다. 전자유도 현상에 의해서 발생된 기전력으로서 공식을 쓰면 E는 dt분의 d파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여기서 N은 마이너스는 우리가 렌츠의 법칙, 자속의 변화를 방해한다. 그리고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뭐냐? 권수, 그리고 시간당 자속의 변화. 그래서 권수와 시간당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발생되는 기전력을 유도기전력이라고 합니다. 즉 전자유도 현상에 의해서 발생되는 기전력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유도기전력과 유기기전력은 같다라고 했었는데 비슷합니다. 그러면 역기전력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유기기전력과 역기전력의 차이는 뭐냐? 일단 유기기전력은 중요한 것이 뭐다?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역기전력은 뭐다? 전동기예요. 전동기. 그래서 유기기전력은 발전기에서 극수, 국수 혹은 자속, 수 혹은 도체수 수나 회전수, 그리고 병렬 회로수까지 있습니다. 병렬 회로수. 그래서 극수, 자속수, 도체수, 회전수, 병렬 회로수 등에 의해서 결정되는 기전력인데, 어디에서? 발전기에서. 발전기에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기전력이다. 그래서 발전기에서 예를 들어서 극수가 있고요. 자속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체수가 있을 것이고 회전수가 주어지면은 이런 것들에 의해서 기전력이 만들어지는데, 발전기에서 만들어지는 기전력을 유기기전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역기전력이란 뭐냐면 전동기에서 똑같아요. 전동기에서 극수, 자속수, 도체수, 회전수, 병렬회로수 등에 의해서 소비되는, 그래서 일정 전압이 입력을 하면 회전과 토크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전동기에서 토크를 발생시켜서 이만큼의 토크와 이만큼 회전수로 회전하기 위해서는 소비가 이만큼의 역기전력이 만들어지고 그만큼 소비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역기전력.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직류 분권기입니다. 분권기가 이렇게 있으면, 역기전력이란 뭐냐면 전기자 이 부분에서의 기전력인데, 만약에 발전기는 어떻게 될까요? 발전기는 여기에서 만드는 전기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발전기에서 이 부분은 만들어진 기전력이고, 즉 유기기전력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전동기라면 입력 전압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때 이 E는 역기전력이 된다. 공식은 똑같아요. E는 60의 2분의 P자판이라고 해서 병렬회로수, 극수, 도체수, 자속, 회전수 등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하지만 발전기에서는 유기기전력, 전동기에서는 역기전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